안녕하세요, 비엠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다가올 다음 메타를 미리 준비해보는 시간과 더불어서 공부해볼 겸 만들어보게 되었고요. 주제는 바로 비트코인 기반 토큰을 찍어낼 수 있는 BRC 이십 기반의 최초의 토큰인 오디널스입니다. 초대박 또는 쪽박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리스크가 동반되니까 주의하실 것을 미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투자 권장이 아닌 정보 제공의 차원으로 제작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BRC 이십 토큰 표준은 특히 최근 몇 달 동안 pepe 밈코인이 상승한 이후 암호화폐 생태계의 최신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비알씨 이십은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을 모델로 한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실험적 표준 토큰입니다. 이를 통해 오디널스 프로토콜을 통해서 대체 가능한 토큰을 만들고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알씨 이십을 모델로 했지만 BRC 이십 토큰 표준은 이더리움 기반 표준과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로 거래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 지갑이 따로 필요로 합니다. BRC 이십 표준 토큰은 도모라고 하는 익명의 on-chain 분석가가 올해 삼월 초에 만들었습니다. 목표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에서 대체 가능한 토큰을 발행을 하고 전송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는데, 이 BRC 이십 토큰의 시가총액은 지난 한 달 동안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고요. 지난주보다 육백 퍼센트 증가한 일억 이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거기에 최초의 BRC 이십 토큰이라고 해서 오디널스가 전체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디널스는 영 점 일 달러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는 구 달러 상당으로 구십 배가 오른 상태이고요. 아직도 이 시장은 출시된 지 두 달밖에 안 되어서 매우 초기인 상태라는 점입니다. 그만큼 언제든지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고 언제든지 폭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케이엑스 거래소와 후오비 거래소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서 BRC 이십 기반을 지원하겠다고 발표한 만큼 바이낸스 가기 전에 미리 이쪽 계열을 선점하겠다는 의지도 보이는 만큼 확실히 수요가 있다는 곳이다 보니까 수수료 장사를 위한 중앙화 거래소의 선제적 움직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비알씨 이십은 아직까지는 밈 형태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제 가치를 가지는 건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시장 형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접근성이 매우 떨어지고 뒷거래 마냥 소수가 거래 중이다 보니까 미리 선점하는 얼리 어답터가 될 것이냐 아니면 선동에 당해서 휴지 조각이 되어버릴 것이냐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겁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도지와 시바이누의 밈 토큰이 주목을 받았고 얼마 전까지 페페가 주목을 받았다면 이십오 년도 불장에는 BRC 기반 토큰들이 주목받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하며 돈 날린다는 셈치고 가이드 영상은 남겨드리겠지만 절대적으로 초 하이 리스크가 동반되니 이 점 꼭 인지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가이드를 드려볼 겁니다. 어, 그러기 위해선 일단 유니셋이라고 하는, 어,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셔야 되고요. 접속을 해주시게 되면, 어, 다운로드 크롬 있죠? 이 크롬 버튼 눌러서 피씨에다가 이 월렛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건요, 지갑 안에, 어, 비트코인이 들어 있어야 됩니다. 당연하게, 당연한 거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갑을 만들고 나시면 여기에 지갑 주소가 뜰 겁니다. 그럼 이걸 클릭을 하셔서 어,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이 지갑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은 전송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어, 여유롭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약 오백 달러 정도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준비가 끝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 마켓플레이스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구매를 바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면은 오지패스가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포인트가 이십 개 이상이 있어야 된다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이 두 부분 중에 하나라도 할당이 안 된다면, 어, 우리는 그냥 구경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면 비알씨 이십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 들어가셔서, 어, in process 버튼 눌러, 눌러주시게 되면요. 아직 백 퍼센트가 완료되지 않은 그런, 어, 토큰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가 되지 않은 것들을 minting을 하시면 되는데 뭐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이런 애들은, 어, 값어치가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그냥 아무거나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에 민트 있죠? 버튼 눌러주시고 우리는 이십 회를 채워줄 겁니다. 자, 한 번에 이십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는 만져줄 거 없습니다. 자, 그리고 넥스트. 그리고 또 한 번 넥스트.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송 수수료를 선택하는 겁니다. 어, 저렴하게 해서 느리게 갈 것인지, 보통으로 해서, 어, 할 것인지, 아니면 빠르게 해서 할 것인지 여러분들이 각자 원하시는 가스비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어, 웬만하면, 어, 커스텀까지는 아니더라도 노멀이나 이코노미 선택하시면 되겠죠. 어, 제가 엊그제까지만 하긴 해도, 어, 약 팔십 달러 정도 상당이었는데 지금 백십육 달러 상당으로 가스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인기가 많을수록 가스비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이알씨 기반, 그러니까 이더리움 기반이든지 비트코인 기반이라든지, 어, 가스비는 확실히 유저가 많을수록 더욱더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여러분들 설명드리고자 어쩔 수 없이 이 정도의 가스비를 감안하고 진행할 텐데 여러분들은 이거보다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저는 노멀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Pay with Unisat Wallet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갑에 이런 문구가 뜨고요. 자, 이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대기열이 있다 안내 문구가 뜨더니 이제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을 좀 걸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십 다시 이십이 될 때까지, 자, transaction이 하나 떴고 나머지도 다 뜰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완료가 컴플리트가 바로 되었네요. 약, 어, 일 분, 이 분 정도 걸리니까 바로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 transaction 이십 회를 찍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위로 올려서 마켓플레이스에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 이십 포인트가 체크가 완료가 되었죠. 자, 그리고 언락 버튼 눌러서 우리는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 준비 조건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우리는 대표적인, 어, 토큰인 ordi라고 있죠. 자, 이걸 클릭해 주시게 되면요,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매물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우리가 이제 중앙화 거래소라든지 탈중앙화 거래소 보시면 오더 북 기반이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물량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여기서 백 개 단위로 찍혀 있는, 어, 이 물건들을 그냥, 어, 올려져 있는 매물들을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 것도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가격을, 어, 낮은 금액에서 높은 금액으로 우리가 정렬을 해놨기 때문에 그나마 낮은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서부터 낮은 금액이겠죠. 보시면 백 개 단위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최저 금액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보시면 구백이십칠 달러죠. 그래서 백 개의 오디널스 토큰을 구매하기 위해선 이 매물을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는 내용인데, 또는 이백 개짜리 단위가 이렇게 올라가죠. 백오십 개, 뭐 백십 개 이런데 최소 백 개라는 금액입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이제 구매를 하기 위해선 최소 구백이십칠 달러가 있어야 되고, 구매를 하기 위해선 또 하나 가스비가 또 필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애초에 말씀드렸던 오백 달러는 턱없이 부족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구매를 하기 위해선 충전을 더 해와야겠죠. 자, 여러분들께 가이드를 드리기 위해서, 어, 더 충전을 해왔고요. 어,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어느 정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일 저렴한, 어, 개당 구 점 삼육 달러짜리 백 개 묶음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y를 눌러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오류가 뜨면 새로 고침을 눌러서 페이지를 다시 띄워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어, 아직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시장이고 오류가 많기 때문에 이런 오류들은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어, 한번 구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펌. 그리고 나서 여기서 사인 버튼 눌러서 구매해 주도록 하고요. 자, 완료가 되었다고 떠고 바로 지갑을 하-, 확인해 봤더니 일단 비트코인은 출금이 되었는데 아직 들어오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 한 이, 삼 분 정도 지났더니 지갑에 이렇게 들어온 것이 확인이 가능했고요. 이렇게 해서 최초의 비알씨 이십 기반의 토큰인 오, 오디널스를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구매하는 방법은 알아봤으니까 이제 판매하는 방법을 설명드려 봐야겠죠. 일단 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된다면 그때 한번 다시 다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고요. 현재는 이 마켓에서만 거래가 가능하죠. 자, My Asset 버튼 눌러주시면 내가 보유 중인 토큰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어, 오디널스는 팔 수가 없으니까, 어, 이 비지엠 토큰 가지고 있는 걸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트랜스퍼 버튼 이쪽으로 물량이 넘어와야지만 판매가 가능하다는 내용이고요. 자, 리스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서 창 하나가 뜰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뜬 거에서 자, 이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서 수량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약 어, 일부만 이렇게 넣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당연히 가스비, 어, 슬로우로 할 것이냐 아니면 보통으로 할 것이냐 빠르게 할 것이냐, 당연히 이 각각마다 들어가는 금액은 다르겠죠. 자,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요. 자, 여기서 이제 토탈로 들어가는 가스비까지 나옵니다. 약 이, 삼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걸로 나오고요. 자, 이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자, 이 상태에서 다시 My Asset 들어가 보시면요. 어, 내가 입력한 개수만큼 어, 넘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메인 계정이 여기 있고 거래 계정으로 넘겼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리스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고요. 자, 보시면 컨펌이 어, 삼 다시 삼으로 완료가 되면 클릭을 해주시고 어, 리스팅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추가적인 안내사항이나 어, 발빠른 정보들은 이후 내용들도 포함해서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어, 해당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